안녕하세요. 배빗 콜 작품의 두 번째 이야기네요. 내가 아빠고 아빠가 나라면. <laughs> 재밌죠? <laughs> 자, 글을 리처드 해밀턴이 글을 쓰고요. 그림은 배빗 콜이 그렸다고 하네요. 김서정 선생님이 옮겨주시고요. 출판사는 유모차에 아빠가 탔나봐요. 그죠? 여기 <laughs> 대교 출판사네요. 네. 아빠가 만일 나고 내가 만일 아빠라면 나는 아빠한테 곰 3마리를 읽어줄 거야. 그런 다음 잘 자라 하고는 아래층으로 내려갈 거야. 네가 만일 아빠고 아빠가 만일 너라면 난 캥거루랑 같이 잘 거야. 캥거루. 아빠가 캥거루를 좋아하나 봐요. 아침이 되면 네 침대로 폴짝 뛰어들 거고. 내가 만일 아빠고 아빠가 만일 나라면 난 아빠한테 분홍 발레복을 입힐 거야. 아침으로는 오트밀을 줄 거야. 날마다. 다행히 이 친구가 슈퍼푸드 오트밀을 좋아하네요. 그리고 나는 초콜릿 치즈만 먹을 거야. 어? 초콜릿 치즈도 있나요? <laughs> 아빠는 일어나 앉아 톡톡 쳤어요. 네가 만일 나라면 어디 보자. 네가 설거지하는 동안 난 텔레비전을 볼 거야. 와, 근데 되게 섹시하다, 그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아빠가 섹시할 수 있죠? 와, 진짜 예쁘게 잘 그리셨네. <laughs> 그리고 생쥐 밀리와 놀 거야. 네가 집을 치우는 동안.
아빠와 딸 단 둘이서 사나 봐요. 그럼 그건 별로 데이지 마음이 안 드네요. 데이지가 말했어요. 그런 다음에는 바람 쐬러 나가자. 아빠를 내 옛날 유모차에 태워줄게. 뭐? 아빠가 말했겠죠? 그렇게 밖으로 나간다고? 분홍 발레복을 입고? 옆집 사람들이 도대체 뭐라고 하겠니? 내가 만일 아빠고 아빠가 만일 나라면, 데이지가 말했어요. 나는 아빠를 동물원에 데려가서 아기 코끼리랑 치타랑 악어랑 개미핥기를 보여줄 거야. 아빠는 손뼉을 짝짝 치며 말했어요. 버스 타고 가서 풍선도 살 거지? 아이스크림도 먹고 비비도 볼 거지? 응, 아빠가 아주 아주 얌전하게 시키는 대로 착하게 굴기만 한다면. 동물원에서 오다가 공원에도 갈 거야? 깜깜해질 때까지 놀아도 돼? 데이지는 팔짱을 끼고 생각했어요. 공원에서 노는 건 좋지만 너무 오래는 안 돼. 아빠는 너무 무거워서 업고 올 수가 없잖아. 집으로 돌아오면 간식을 먹을 거야. 아빠 친구들이랑 엄마랑 동생이랑 나랑. 엄마가 여기 동생도 있었구나. 그리고 친구들. 그런 다음에 의자 뺏기 놀이랑 보따리 돌리기랑 곰사냥을 하면서 놀자.
그 다음에는 목욕시켜 줄 거니 오리랑 배도 띄우고 거품놀이도 하면서 응, 내가 아빠 세수도 해주고 머리도 감겨줄게. 귀도 깨끗이 씻어주고 발가락도 구석구석 닦아줄게. 그러고 나면 침대에 누워서 눕히고 잘 자라고 뽀뽀도 해줄게. 아빠는 한숨을 휴 쉬었어요. 정말 굉장하다. 꼭 꿈 같을 거야. 회사도 안 가도 되고 일도 안 해도 되지? 그렇게 살면 참 좋겠네. 데이지는 아빠를 바라보며 말했죠. 내가 만일 아빠고 아빠가 만일 나라면? 아니야, 아빠. 난 그냥 나 할래. <laughs> 우리 서로 역할을 바꿔보면 어떨까? 아빠와 딸이 상상을 하면서 정말 우스꽝스럽고 굉장한 모험이 시작됩니다. 이 뒤죽박죽 이야기가 주는 멋진 유머를 한껏 즐겨보세요. 역할 바꾸기 놀이, 롤 플레이는 사실은 연극에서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실 결국에는 연극이 롤 플레이잖아요. 그래서 수시로 어떤 새로운 캐릭터로 변화할 수 있는 것이 매력이기도 하고요. 기회가 되신다면 연극놀이 꼭 한번 해보세요. 내 속에 새로운 에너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